안녕하세요. 예, 바이크 여기 있고요. 예, 설명드릴게요. 예, 뭐 전체적인 상태는 이렇게 되는데, 뭐 세월 그냥 탔던 뭐 주행 흔적 같은 거고요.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이게 프론트 마스크에 카본으로 전부 다 작업을 해놨어요. 카본으로 돼 있고, 여기 보면은 핸드폰 수납구, 여기 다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전압 연결해 놨고요. 보시면 킬로미터, 백미러도 전부 다 상태 괜찮고요. 여기 top box, 여기 등받이까지 옵션으로 풀 모델로 해놨습니다. 됐고, 쪽에 엔진이 이게 내열 페인트로 해가지고 녹이 안 슬게 좀 작업을 해놨습니다. 여기 키 박스에 셔터키까지 있는 모델이고요. 지금 이게 좀 3일 동안 방치해놔서 이렇게 했는데 세차 깔끔히 해서 판매할 예정이고요. 앞에 보시면은 125cc답지 않게 굉장히 잘 빠진 모델입니다. 그리고 앞뒤 타일은 전부 다 피렐리 디아블로 스쿠터고요. 보시면은 이게 제가 이거 타는 게 600cc인데 비교해서 차체가 거의 비슷합니다. 오히려 다타가 한 3km 더 나가고요. 그만큼 이렇게 고속주행에서 더 안정성이 있습니다.